안녕하세요. 체대 친구들의 제이슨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킬레스건 파열 부상이 지금 삼 년 정도가 지났는데 그동안 계속해서 이제 운동은 해왔었거든요. 어쨌든 제가 또 체대입시 운동 유튜버니까 운동은 계속해서 해왔는데 오늘은 제가 파열이 있고 삼 년, 거의 삼 년 정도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파열 수술을 받았으니까 삼 년이 지난 지금 제자리멀리뛰기 기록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네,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파열이 당하신 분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거의 발목을 못 쓰거든요. 이게 왔다 갔다가 안 돼서 사실은 이제 아킬레스건이라고 하는 근육이 굉장히 간단한, 파열되면 간단한 수술인데 이제 끊어진 아킬레스건만 봉합하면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무릎이나 이제 십자인대나 이렇게 파열되면 굉장히 복잡한 수술이 어, 이루어질 수 있는데 사실 아킬레스건 파열은 수술 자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근데 이게 발 자체를 디디지를 못해서 처음에는 굉장히 좀 아프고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자리멀리뛰기를 그때 당시에 막 하던 상황이었는데 어느 순간은 이제 점프는 되는데 재활이 진행되고 운동이 진행되다 보니까 점프는 되는데 이 착지할 때 발 뻗는 동작 혹은 발 뒤꿈치가 먼저 닿는 동작이 너무 이제 무섭고 끊어질 때 굉장히 그 통증이나 그 상황이 기억에 남으니까 잘 뻗지를 못했었는데 사실 이제 지금은 어느 정도 제자리멀리뛰기 자체를 하는 거에서는 큰 부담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계속해서 운동은 좀 해왔었어요. 운동을 해왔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예전에 제 기록이 막 이렇게 좋은 기록은 아니었지만 그만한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는 상황 속에서 저 스스로도 굉장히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이걸 어떻게 영상으로 찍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이 기록대 제가 지금 한 오십육, 오십, 오십 중후반 나오는 요 기록대에서 또 디벨롭 되는 과정들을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친구들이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이제 운동하고 몸풀기 하고 기록 재는 그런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운동하는 영상들이랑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운동 노하우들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도까지만 해도 영상을 굉장히 자주 올렸었는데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육아도 해야 되고 편집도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았는데 이제 좀 몸도 괜찮아지고 컨디션도 많이 좋아져서 재밌는 영상들 또 여러분들과 얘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영상들 많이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강남 대치 플렉스 체대입시 학원에 가서 준비를 하고 오늘 한번 기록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플렉스 체대입시 학생들과 함께 몸풀기와 기록 측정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사실 오늘 어, 목표했던 기록은 한 이백육십 정도였거든요. 근데 한 이백오십구의 기록이 나와서 조금은 아쉽지만 어, 그래도 조금씩 목표에 맞게끔 기록이 디벨롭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기록 측정하는 과정들도 함께 담으면서 이제 제가 이제 운동하는 모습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운동 노하우들, 제자리 멀리 뛰기에 지금 저의 기록대에서 저도 고민을 하고 우리 학생들에게 전달해주고 있고, 운동하는 이제 뭔가 향상하기 위해서 하는 운동들을 앞으로 영상을 통해서 한번 잘 전달해 드려 볼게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해서 수업을 마무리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한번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아마 제가 지금도 우리 연수랑 네, 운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웨이트적인 부분으로 또 재밌게 영상을 어, 어떻게 찍으면 재밌을지는 계속해서 좀 고민이지만, 네, 최대한 도움될 수 있게끔, 도움되면서 재밌게 할 수 있게끔 고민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제가 계속해서 제자리 멀리 뛰기가 향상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드는 과정들을 보시고 같이 동기부여 받으시면서 공감 얻으시면서 네, 운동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또 삼 미터 이렇게 나오는 영상들도 많지만 또 이백육십에서 이백팔십이라고 하는 그 만점, 또 인서울 안에서 꽤나 상위권인 대학교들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이 만점인 어, 부분들이 많으니까 또 이제 저 기록에서 한 이백육십에서 이백팔십을 만드는 과정에서의 고민이 많은 학생분들과 또 이렇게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댓글로 본인의 기록이 또 올라가는 걸 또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네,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